데이드림. 안녕하세요, 데이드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걸그룹 데이드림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멤버들 한 명씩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데이드림의 끼쟁이를 맡고 있는 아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둥이 막내 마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러블리 리더 사랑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올해 3주 차죠. 3주 주말마다 지금 파주에 이렇게 오고 있는데요. 저희도 여러분들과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신나는 주말이 매주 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도 그러신가요?
네.
네, 저희가 오늘도 많은 곡 준비해 왔으니까요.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즐겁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두 번째로 들려드릴 곡은요. 저희 데이드림의 첫 번째 타이틀곡인 넘넘이라는 곡입니다. 네, 신나고 즐거운 비트 그리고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안무로 구성된 곡이니까요. 네, 여러분 신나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
저 남잔 아직도 오늘도 날 설레게 하네요.
약점 부족한 게 없어 참 이기적이네요. 후끈후끈 더워서 자꾸 목이 타네요.
간질간질러워서
참을 수가 없네요. 내 맘에 불이 났나봐. 내 볼 좀 꼬집어줘. 정신 못 차리겠어. 넘넘넘 넘넘넘넘
찌릿찌릿 떨려서 숨을 쉴 수가 없어.
점점 더 깊숙이 빠져들어가.
귀여워 깨물고 싶어.
넘넘넘넘 탐이 났어. 널 갖고 싶어. 넘넘넘넘
빠져들어가. 내게 무슨 짓을 한 거야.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가 펼쳐져 on and on and on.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 홀리한 자태 나 밀어 밀어 날 비추거네. 못본 척 어머 어머 어머
유후후 근데 시선을 못해. 후끈 더워서 자꾸 목이 타네요. 맘맘맘 머릿결 어지러 간질간지러워서 참을 수가 없네요. 내 맘에 불이 났나 봐. 내 볼 좀 꼬집어줘. 정신 못 차리겠어.
넌 찌릿찌릿 떨려서 숨을 쉴 수가 없어.
점점 더 깊숙이 빠져들어가.
쭈삐쭈삐 쭈삐해. 넌 너 때문에 다른 여잘 볼 거면 눈빛은 좀 숨겨줘.
아니 날 숨겨줘. 넌 멋있어서 걱정돼. 내 볼 좀 꼬집어줘. 정신 못 차리겠어. 넌 찌릿찌릿
떨려서 숨을 쉴 수가 없어.
점점 더 깊숙이 빠져들어가. 귀여워
넌 깨물고 싶어.
넌 탐이 났어.
넌
널 갖고 싶어.
빠져들어가.